제사장 밥도!
어.
와!
누야 희야들, 오늘은 제가 팔려고 만들어 놓은 한국인 입맛 구십 퍼센트 재방문 요리 맞춰놓은 몽골리안비프 레시피입니다.
음, 음. 와, 최고의 요리다.
돼지고기만큼 저렴한 소고기 부채살입니다. 얇게 편 썰어서 소금, 후추 밑간 후 비닐 봉다리에 전분 한두 숟갈 뿌려 골고루 묻혀주시면 됩니다. 팬에 기름 넉넉히 두르고 백육십 도쯤에 튀겨주듯 고기 핏기만 사라질 정도로 살짝만 튀겨주시고 튀겨지면 따로 체에 분리해 기름 빼주시면 됩니다. 고기 튀긴 기름 한 네다섯 숟갈 분량에 중식이 뭐가 빠지면 안돼.
단무지.
생강, 마늘, 대파 세 가지는 무조건 들어가야 합니다. 약불에 향 살짝 빼주고 살짝 매콤하게 드시고
살짝 매콤하게 해줘.
넵.
싶다면 페페론치노나 crushed red pepper 넣고 양념장은 물 세 숟갈, 설탕 둘, 간장 하나, 굴소스 하나, 치킨 스톡 반 숟갈 넣고 센 불에 영상처럼 드글드글 거릴 정도로만 살짝만 졸여주시면 됩니다.
양념.
집에 남아있는 채소류 아무거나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과메기 먹고 남은 알배추, 마늘종, 청경채 넣었습니다. 센 불에 채소 숨 죽을 정도만 볶아준 뒤 튀겨놓은 소고기 넣고 전체적으로 양념만 버무려질 만큼만 볶아주시면 몽골리안 비프입니다.
얘는 그게 필요하겠군. 아! 와, 진짜 맛있네. 와!